찾으시는 사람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자신의 전생애를 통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을 의탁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지금 아브라함이요, 믿음을 조금 가졌는데, 믿음의 불씨가 창세기 십칠 장에 다시 조금 살았는데 그 불씨만 보고도 너무 기뻐서 바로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믿음의 불씨가 조금만 있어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의 사람의 특징은요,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은 예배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믿음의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예배하는데요, 예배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 예배의 가치, 예배의 우선순위가 얼마나 큰지를 분명히 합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예배가 안 되면은 인생이 이상하게 자꾸 뭐, 뭐라고 합니까? 헝클어진단 말이에요. 복잡해진단 말이에요. 도대체 문제를 어디서부터 풀어야 될지 모를 만큼 이상하게 엉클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잘 살아보려고 했다고 주일도 빠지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요, 이상하게 내 인생이요, 주일날 계산을 하면 엄청 돈을 많이 버리거든요. 그런데 그 주일날 돈보다요 더 날아가 버리는데, 그 인생이 이상하게 내가 좀 이래 이래 안 되겠냐, 아니 일이 더 많이 꼬여버립니다. 더 힘이 나가지고 하는 거, 힘 빠지고 하는 거 다르다니까요. 영적인 힘이 났을 적에는요, 시간이요, 똑같은 시간이 한 시간인데도요, 그가 불 속에 있으면요, 불 속에서 지옥 같은 인생에 있으면요, 한 시간이 천년처럼 느껴지는데, 내가 정말로 힘을 얻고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으면요, 열 시간이 한 시간처럼 느껴진다. 인생이 이렇게 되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디로 찾아오셨느냐? 언제 찾아오셨느냐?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예배, 영감 있는 예배, 하나님과 소통이 있는 예배를 드리는 그 장소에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장소가 마므레 상수리 숲이에요. 언약이 있는 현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살아있는 예배, 영감 있는 예배, 감격이 있는 예배, 사모함이 있는 예배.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종교적인 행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향하여 나아가는 생명적 신앙 행위가 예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종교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그 믿음을 전제하에 그 찾아오실 하나님을 영접하러 나가는 언약적, 생명적 신앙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실 만큼 생명적 예배, 생명건 예배, 생명 살릴 예배를 드려야 한단 말이에요. 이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의 생을 걸면 인생이 확 풀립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지금도 예배하는 자가 이 땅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수없이 많구만 그분은 지금도 주일이잖아요. 예배를 얼마나 많이 드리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사람을 찾고 계신다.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 그렇다면 형식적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전심을 다하여 경배하고 매 순간 하나님을 만나기를 진심으로 원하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참 성령의 역사와 말씀의 역사를 따라서 드리는 영적 생명이 살아있는 예배다. 역사는 누가 움직이느냐? 하나님이 움직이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움직이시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 역사를 주권을 가지고 움직이실 때 그 역사를 이루는 일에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움직여 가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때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역사를 움직여 나갈 의인, 신자다운, 일꾼다운 사람을 찾고 계신다. 그 사람이 누구냐? 참 예배를 드리는 사람. 하나님이 찾아시는 사람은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일하는 사람보다 예배하는 사람을 먼저 찾으십니다. 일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배의 힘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능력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요. 나의 똑똑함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요. 나의 뭔가 나타내고 싶은 동기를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주는 힘을 가지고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부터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고 그 사람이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기를, 소통하기를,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신 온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신하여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맡기신 세상을 다스려야 되는데 이 다스리는 일을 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되냐? 먼저 창조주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을 살려내고 다스리는 일은 하나님께 예배해서 하나님의 힘을 얻고 난 이후부터예요. 또 어떤 의미는 하나님과 소통을 하다 보면은 내가 지시하는 땅을 가서 다스리라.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는지 보여주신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는 먼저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리고 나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 초대교회 전 성도님, 특히 일부 예배 나온 성도님들은 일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일하려고 설치지 말고 예배에 생을 거세요.
아멘.
그러면 우리 교회 부흥되어집니다. 여러분 현금대를, 헌금을 많이 낼 형편이 못 됩니까? 예배에 생을 거세요.
아멘.
일부 예배, 이부 예배 똑같아 보여도 성령의 역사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배를 살려보라.
예배 살리는 길은 내가 예배 자리에 앉아있고요. 예배 때 기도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면 성도들이 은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이라는 말 중에 영적 전쟁 중에 전쟁이 뭐냐? 영적 전쟁의 최일선이 어디냐? 예배하는 자리.
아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것이 영적 전쟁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한다면은 그것이 곧 영적 전쟁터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도 모르고 전쟁하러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전쟁해야 될 때 전쟁해야 되고 공격해야 될 때 공격해야 되고 매복해야 될 때 매복해야 되고 떠들어야 될 때 떠들고 그래야 됩니다. 사단은 이러한 예배드리는 사람을 제일 싫어합니다. 이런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원수의 사단의 강력한 진이 파괴되어질 것이다.
아멘.
우리의 무장은 뭡니까? 우리의 능력이 아니요. 우리의 무장은 우리의 똑똑함이 아니요. 우리의 무장은 우리의 하버드 대학이 아니요. 우리의 무장은 우리의 아이비리그가 아니요. 우리의 무장은 우리의 스펙이 아니고 뭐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다.
아멘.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아멘.
영적 전투 중에 전투가 뭐냐? 예배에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예배에 그냥 모양만 가지고 오지 마세요. 주일 아침에 저는 저는요 일주일에 딱 주일날 예배 딱 들으면요 저녁에 여, 여러분 모여서 올라가서요 주일 다음 주일 메시지 딱 준비합니다. 일주일 내내 딱 했다 토요일부터는요 내가 어떠면은 감동이 안 오면 밥을 안 먹더라도 밤새도록 밤, 잠을 안 자는 날이 있어도 내가 뭔가 이게 설교 원고를 다 적어놨고도 밤새도록 기도하면서 뭔가가 잡힐 때까지 내가 챙을 끌어야 됩니다. 오늘 새벽에도 내가 일어나서 주여 우리 성도들이 예배 한번 드리고 가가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지금 캠프 안 해가 부흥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 뭐 일을 안 해가 부흥 안 되는 게 아니고 예배가 제대로 안 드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면 모든 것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아멘.
특히 우리 렘넌트들 예배에 집중해 보세요.
아멘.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세 번째는요, 헌신과 섬김의 사람을 찾습니다. 믿음의 예배, 믿음의 사람, 예배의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헌신과 섬김이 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보니까요, 하나님과 주의 천사를 봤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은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영적인 건 알았어요. 이게 지금 뭔가 영적인 존재라는 걸 알은 거예요. 그래서 이분, 이분이 섬기는데요, 이게요, 족장이잖아요. 거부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무슨 말도 시켜야 될 거는요, 얼마나 귀한 손님이 왔는지 여긴지 본인이 직접 양 잡고요, 모든 걸 다 준비해요. 체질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요, 헌신된 믿음의 사람은 뭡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헌신이고 어떻게 하는 게 섬김이냐? 우리가 예배를 뭐요? worship이라고도 하지만 서비스라고 하잖아요. 서비스가 뭐요? 섬긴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예배의 사람. 여러분이 교회에 헌신하는 최고의 헌신이 뭐냐? 헌금을 못 드려도요, 예배에 헌신을 해라 말이에요. 헌신이나 마음을 드리는, 몸을 드리는 게 헌신이잖아. 물질을 드리는 게 헌금이잖아. 내 마음이, 몸이 있는 곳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러면서 지금 주일날 나이트클럽에 가가 있어요. 몸이 나이트클럽에 가가 있고 땡까땡까 이러면요, 그게요, 뭐, 뭐요, 오빠 강남 스타일을 하면은 마음이 강남 스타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요, 예배에 헌신을 해버리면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그 다음에 우리는요, 내 혼자만 사는 게 아니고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이웃과 사람에게 헌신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에게 헌신된 믿음의 사람은 뭡니까? 헌신 중에 최고의 헌신이 뭡니까? 전도의 사람입니다. 전도의 헌신. 나에 있는 전도를. 세 번째는요, 교회를 위하여 헌신된 믿음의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충성된 사람입니다. 생명 걸 만큼 충성. 직분에 헌신을 해야 됩니다. 내 직분. 여러분에게 직분이 있잖아. 찬양 인도를 한다. 어, 너무 감사하다. 아브라함은요, 지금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데 그때 하나님의 축복을 얻어냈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냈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재확인시켜주는 시간을 가졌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지금 자기가 것을 나타난 그 영적 존재에 최선을 다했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찾아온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이 그토록 안 풀리던 것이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해답과 열쇠를 얻는 기회를 놓치지 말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 아주 작아 보여도, 파워포인트 쓰는 거 보여도 여기에 생명을 걸어봐요. 직분이, 교회의 시간표가 나의 축복의 시간표가. 네 번째, 기도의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믿음의 사람, 참 예배의 축복을 아는 사람, 참된 섬김과 헌신의 축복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해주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중보자의 가슴을 가지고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특별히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현장과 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믿지 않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래서 신앙의 위인들은 기도에 대한 예찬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하라. 그리고는 하나님이 걱정하게 하라.
이것은 기도하면은 여러분의 근심이, 나의 근심이 하나님의 근심으로 바뀌어진다. 기도하면 마음속에 갖고 있던 사건들과 삶의 여건이 하나님께 간섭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자기가 고민을 합니다. 학생이 되니까 돈이